갱년기 증상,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거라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방치하면 더 큰 충격이 찾아옵니다. 밤마다 식은땀에 잠을 설치고 이유 없이 화가 치밀고 갑자기 우울감이 몰려오죠. 하지만 놀랍게도 딱 세 가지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첫째, 수면 습관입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기상하세요. 수면만 바로잡아도 피로와 짜증이 눈에 띄게 사라집니다. 둘째, 음식입니다. 커피와 단 음료는 갱년기 증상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 대신 콩, 두부, 토마토, 견과류를 챙겨 드세요. 호르몬 균형이 달라집니다. 셋째, 운동입니다. 하루 이십 분만 걸어도 체온이 안정되고 우울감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고통은 길어지고 삶의 질은 무너집니다. 오늘 당장 딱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